그래서 여러분, 영국 왕립협회의 의사였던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. 참 유명한 목사님인데요. 이 목사님은 의사이기 때문에 왜 성도들이 영적인 침체에 빠지나 잘 살펴봤어요. 내렸던 결론이 뭐냐? 환경이 너무 어려워서, 성도에게 일어났던 일이 너무 무거워서 눌려서 신앙이 죽는 게 아니라, 이분이 내린, 의사였던 이분이 내렸던 결론은 하나예요. 불신앙 때문이다. 어떤 불신앙? 주님이 내 삶을 바꾸거나 일으키지 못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다. 핵심은 불신앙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분이 처방한 게 뭐냐? 그래서 낙심할 때마다, 영적인 침체에 빠질 때마다 모든 성도들이 알약 먹듯이 스스로에게 설교하고 스스로에게 선포해야 되는 말씀이 있다. 무슨 말씀이냐? 시편 42편 11절 말씀이다. 여러분도 이 말씀이 여러분 삶의 처방이 좀 되기를 바랍니다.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 너는 누구에게요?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 낙심한 마음, 절망한 마음, 이리저리 향방을 알지 못하고 떠도는 그 마음 가운데, 그 영혼 가운데 스스로 선포해야 된다는 거예요. 너는 하나님께 뭐하라? 소망을 두라.